자, 하나기술이란 종목이 이십오일 수요일 시장에 상장합니다. 장외거래 분위기와 지금 시장과 신규주들 분위기만 보더라도 두 배 시작할 것 같기 때문에 시초가에 매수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이 이차전지와 관련되어 있다면 대부분이 두 배 정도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 하나기술도 두 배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두 배 시작한 다음에 그 뒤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저도 알 수가 없으며 경쟁률이 높거나 뭐 시초가에 강하다 하더라도 그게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소문난 잔치라 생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구경만 할 생각입니다. 뭐 지금은 이거 말고도 먹을 종목들이 널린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규주를 첫날 시초가에 주문 넣어서 체결시키는 것은 리스크가 그만큼 크기 때문에 제가 말릴 수야 없겠지만 비중 조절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하나기술의 희망 공모가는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확정이 되었으며 경쟁률이 천팔백 대 일, 기간의 경쟁률이 약 천사백 대 일, 경쟁률이 꽤나 높게 나왔습니다. 요즘에 공모주로 들어오는 돈이 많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장외 가격에 좀 올라 있다 싶으면은, 그리고 기간의 경쟁률이 높게 나온다 싶으면 이런 경쟁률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식수가 약 삼백이십삼만 주인데 유통 가능한 물량이 삼십팔 점 사삼 퍼센트가 됩니다. 백이십사만 주, 여기서 구주주가 사십사만 주, 그리고 공모기관 개인 합쳐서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구주주가 공모주주보다 물량이 적은 상태로 유통 가능한 물량은 괜찮다고 하지만 이미 두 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구경만 할 생각입니다. 이게 삼만 오천 원에 시작할 순 없지만 삼만 오천 원 기준으로 시가총액 규모는 약 천백억 원입니다. 만약에 두 배 시작할 경우에 이천이백억이 되며 두 배 시작한 다음이 중요합니다. 요즘에 두 배 시작한다 하더라도 고바이오랩처럼 이렇게 첫날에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소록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나서 첫날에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일단 좀 낮은 가격에 시작을 해야 됩니다. 시작하고 나서 낮은 가격부터 차곡차곡 거래량이 쌓이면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먹을 자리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두 배 시작하고 나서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칠만 원, 이 칠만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해야지 그래도 확률적으로 봤을 때 최근 시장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먹을 자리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제 원칙상으로 두 배 뻥튀, 두 배가 뻥튀기 된다면 들어갈 생각은 없습니다. 아무리 칠만 원 시작해서 뭐 브이아이 걸리고서 한 십 퍼센트 이내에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접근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구경만 할 생각이며, 이 신규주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 이유가 이오플로우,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다 뻥튀기가 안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분위기가 이렇게 좋아진 거지, 이미 두 배 시작하고 개인 투자자가 매수했을 때 최고점일 수밖에 없다면 이런 결과가 자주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결과가 반복되게 된다면 학습 효과 때문에 결국에 뻥튀기가 덜 될 것이고 분위기가 좀 사그라들어서 거래대금이 좀 줄어들거나 신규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두 배 뻥튀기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티엔엘 참고하시고서 내가 만약에 실패했을 경우에 이 수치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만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저는 이 수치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두 배 뻥튀기 되는 거 매수할 생각이 없으며, 다른 신규주들을 보더라도 먹을 자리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이 안 나오거나 차트가 별로 안 좋은 것은 접근해야 될 이유가 없으며, 그리고 상장하고 나서 신고가 근처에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접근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바이오랩도 어째 되었든 간에 상장 첫날 고점을 뚫어줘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먹을 자리가 이렇게 생긴 것입니다. 하지만 티엔엘 같은 경우에는 고점과 거리가 꽤나 먼 편이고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매수해야 될 자리가 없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항상 이 차트가 상장하고 나서 고점 근처에 있을 때 그때만 공략 가능하며, 뭐 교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이 삼만 구천 원 정도, 시가총액이 가벼운 편은 아니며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차트상 봤을 때 한 종가 기준으로 삼만 원 이상까지 올려놓는 그림이 아니라면 당연히 매수할 필요가 없으며, 소룩스, 그 외 위드텍, 센코 기본적으로 오일선 밑에 있다면 당연히 거래량 상태에 따라서 매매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네페스아크나 고바이오랩 이렇게 거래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긴 있지만 또 거래량이 죽은 종목들은 변동성이 나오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신규주들은 깨끗한 종목이기 때문에 뻥튀기가 심하게 되지 않았다면 고점을 뚫어줄 때 정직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고점과 거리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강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마젠도 상장 초기 고점이 이만 사천칠백 원이었는데 이 가격을 돌파하니까 장중에 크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하루 만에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전부 다 시가총액 가벼운 종목이 없어서 이렇게 올라갈 거 다 올라간 다음에 거래량이 줄긴 했지만 일봉상으로 봤을 때 거리가 좁혀지게 된다면 그날은 거래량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올랐던 이런 종목들, 이거는 당연히 계획이 없으며 어, 라닉스 같은 경우에도 최근 고점 만 천팔백오십 원 이거 이상에서 종가를 형성하게 된다면 이 종목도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당연히 접근할 필요가 없으며 미코바이오메드 이것도 무너진 상태에서 잠깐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이거 하루만 보고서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단단한 돌다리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어떤 상황에서든 적용이 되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반응이 나온 다음에 이 반응이 나온 자리를 유지해줘야지 그 다음 상승으로 가는 것인데 며칠 보고서 이게 내려갈지 유지를 해줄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순 하루 양봉 보고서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빅히트도 가벼운 종목은 아니라서 당연히 매매 계획은 없으며 현재 넥스틴이라는 종목은 신고가 근처에서 놀아줘서 거래량이 적은 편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꾸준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너무 적은 것은 매매하지 않고, 그리고 호가창 보시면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내가 여기 들어간다 하더라도 손절을 할 때 좀 손해를 보고서 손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거래량이 부족한 종목은 추세가 좋다 하더라도 들어가진 않습니다. 들어간다 하더라도 정말 소액으로 들어가지, 추세가 좋아도 거래량이 좀 크게 유지가 되어야지 쉽게 먹을 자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위로는 딱히 눈에 띄는 움직임이 있는 종목은 없으며, 다시 하나 기술로 돌아와서 신규주가 전체적으로 예전처 얼마 전처럼 오르진 않지만 그래도 고점과 근접한 종목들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주가 아니더라도 지금 코스피가 최고점, 삼성중공업이라든지 여러가지 종목들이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 아니더라도 먹을 종목들은 많습니다. 뻥튀기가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각자 욕심 조절 잘 하시고 혹시나 내가 매수를 안 했는데 이게 급등해서 상한가에 마감한다 하더라도 배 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못 샀다고, 내가 못 산 종목이 상한가 갔다고 배 아파할 거면 지금 시장에서 이런 종목들 보고서 배 아파해야 됩니다. 어차피 이런 종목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먹으시고 욕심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